안녕하세요. 부자목단입니다. 아직 지금 꽃이 안 피고 있는데요. 아직 안 피고 이제 지금 한 다음 주 정도면 필 것 같아요. 지금 이렇게 그 꽃밭에 나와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. 5월 13일 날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엄청 많은 양의 꽃을 지금 촬영을 하였는데 여러분 보세요. 이 꽃은 엄청 덩어리가 크고 좀 늦게 피는 건데 꽃이 매우 향기롭고 고급스럽습니다. 아직 꽃이 안 펴가지고 지금 이렇게 보여줄 수가 없네요. 자, 오늘 부자목단 농장에서 오늘 촬영을 하는데요. 향기가 또 다른 그런 맛, 뭐라 그럴까, 향기가 정말 매혹적이에요. 엄청납니다. 꽃 이렇게 크기도 굉장히 크고 굉장히 예쁘고 이게 이제 굉장히 키도 많이 크는 건데 지금 연작이 돼 가지고 지금 잘 자라고 있지가 않는데 빨리빨리 옮겨 가지고 지금 이제 자리를 잡으면 또 내년부터 굉장히 많은 꽃을, 예쁜 꽃을 만들어 줄 겁니다. 자, 오늘 5월 13일 날 촬영을 하였고요. 부자목단 농장에서 촬영을 합니다. 자, 오늘 010-9571-84개 5월 13일 날 촬영을 했습니다. 구경 오세요, 여러분. 작약, 지금은 황금목단하고 겹작약이 피고 있어요. 구경 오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